일로와. 뭘 쫄아. 침만 떨어지겠어. 일로와. 뭘 겁쟁이야. 하오야. 간다! 그렇지. 아빠 성공. 아빠 성공했어. 자, 이 단계 가자. 이 단계. 미안한 거 아니야. 아빠 할 거야, 아빠. 아니, 아빠 할 거야. 이 단계. 이 단계. 하오. 하오. 가자! 가자! 성공했어. 성공. 삼 단계. 하오. 저리 가. 저리 가. 하오, 저리 가. 야! 성공. 삼 단계 성공. 사 단계. 좀 어렵다. 간다. 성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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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단계. 하나도 안 보이죠? 저리 가. 저리 가. 나와. 아빠 지금 챌린지 해야 돼. 나와. 아빠 챌린지 해야 돼. 저리 가. 자, 저리 가. 하나. 아, 실패. 아, 실패. 하오는 관절 안 좋으니까 하지 마. 이런 거는 사람이 해야 돼. 리트리버는 관절 안 좋아서 하면 안 돼. 일로 와봐. 그 쓰러뜨리지 말고. 일로 와. 아, 간식. 일로 오세요. 일로 와. 일로 와.
일로 와. 아, 너는 챌린지가 하나로 부족해? 두 개. 자. 오. <laughs>